안녕하세요. 자, 오늘에는요, 제가 여태까지 수업을 하면서 많이 들었던 틀린 발음들이 있는데 그 단어를 몇 개 찝어드릴까 합니다. 정말 중요해요. 자, 한국어에는 연음 발음이 있어요. 앞단어의 받침이 뒷단어의 초성이 되어서 가는 현상이죠. 중국어에는 그런 발음들이 거의 없는데요. 특히 단어 안에서는 절대 연음 발음을 쓰시면 안 됩니다. 그럼 그 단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중국어 한유. 그쵸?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요. 절대 한유라고 읽으시면 안 됩니다. 단어에서는 연음 발음을 쓰지 않거든요. 그래서 한유가 아니라 한유, 한유라고 읽으셔야 되고요. 두 번째, 은행이에요. 인항, 인항. 이렇게 해서 은행인데요. 중국어로는 이낭 읽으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인항, 인항, 一起去银行吧, 인항이라고 읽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 싸다, 便宜,便宜. 들어보셨죠, 많이? 能便宜点吗? 그런데 많은 분들이 便宜点,便宜点 이렇게 편하신 대로 읽으시는데 절대 이렇게 읽으시면 안 돼요. 便宜라고 하셔야 돼요. 能便宜点吗? 주의해서 읽어주세요. 네 번째, 영화, 电影,电影. 자, 이것도 电影 이렇게 읽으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 그걸 절대 그렇게 읽으시면 안 되고요. 电影,一起看电影吧.可以看电影吗?电影. 어떤 원어민 분들은 电影 이렇게도 읽으시는데 중요한 것은 니은 받침을 뒤로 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 我们一起. 자, 一起라고 하면은 괜찮은데 我们을 붙이잖아요. 你们,我们 붙여요. 이게 또 뒤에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我们一起,你们一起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我们一起,你们一起,我们一起去吃饭吧.你们一起去中国吗? 이렇게 一起,你们,你们一起,我们一起라고 하시는 게 맞습니다. 여섯 번째, 전화하다예요. 打电话,打电话. 네, 이것도 打电话라고 읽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절대 그렇게 읽으시면 안 되고요. 打电话,打电话.晚上给我打电话吧.晚上给我打电话吧.电话라고 읽으셔야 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천안문. 많이 들어보셨죠? 한국어로는 천안문이라고 읽으시는 분들이 없으세요. 하지만 중국어는 반드시 그렇게 읽어야 해요. 그래서 天安门 혹은 天安门, 빨리 읽으면 天安门.
我要去天安门。我去看天安门. 맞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복습해 볼까요? 중국어 한유, 한유. 두 번째, 은행银行, 银行. 싸다, 便宜,便宜. 영화, 电影, 电影. 우리함께, 我们一起，我们一起. 전화 걸다, 打电话,打电话. 천안문, 天安门,天安门. 네, 자, 여러분들 정확하게 읽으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再见.